첫 번째 걸로 가고, 이거는 자, 어떻게 가지? 자, 풍곰 하고 지크 이렇게 갈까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갑시다. 자, 노래 틀면 안 될 것 같다. 노래 안 틀고, 죽으면 뭐 못 쓰는 거죠. 예. 뭐 죽으면 딴 애 쓰지. 예, 딴 애 쓸 게 많으니까. 자, 갑니다, 일단. 자, 갑시다. 첫 번째 집, 랭커야. 상대방도 랭커고, 지금 길드 랭킹 1위, 귀신 엘라님, 뭐 랭커고. 자, 갑시다. 첫 번째 때, 일단, 순풍, 강화에 주문하고, 절단 냅니다. 절단 마술. 가시죠. 자, 그 다음에, 뭐, 아크가 살릴 거야, 뻔히. 살릴 거기 때문에, 인우 죽이고, 살리면은, 다시, 실프 죽입니다. 예, 뭐, 어려울 거 없죠? 자, 이러면, 첫 번째 라운드는, 아주, 싱겁게, 마무리 지었죠. 자, 두 번째 라운드. 여기가 좀 빡셉니다. 변수가 있어. 방랑이, 지크나 드래곤만 안 때리면 됩니다. 방랑이 지크나 드래곤만 안 때리면 됩니다. 야, 공가 안 좋죠? 공가 안 좋고, 쿨 밉니다. 쿨도 안 밀렸어. 조템. 자, 일단, 피닉스 한번, 죽이고, 샌드백을 좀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웅크리기를 씁니다. 자, 반각 좋고요. 어그로가 이제, 다 쏠릴 거야. 어그로가, 풍곰한테, 쏠립니다. 자, 뭐야 저거? 죽었네요. 예, 우회네. 자, 아마 아크가 살리겠죠. 예, 아크가 살릴 것 같습니다. 예, 쿨이 안 밀렸기 때문에 아까 아크가 살리죠, 당연히. 살리고 일어나니까, 다시, 뭐야, 폭주보소? 어? 버프는 필요 없고, 아크 죽입시다. 우리 수호기사님이, 별풍선 5개로, 152번째 팬클럽. 아이, 감사합니다. 자, 몰고, 아크 죽입니다. 아크 죽이고, 그 다음 턴에 이제, 야, 피닉스 죽을까, 이거? 회심으로 안 죽을 것 같은데. 죽네요. 죽고 평타. 뭐, 두 번째, 덱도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뚫게 되네요. 기절 좋고, 그냥 버프 없이 평타로 끝냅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집 뚫었네요. 아, 이제.